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용산고등학교 3학년으로 재학 중이고 고물에서 연출과 촬영 그리고 각본을 맡은 이승빈이라고 합니다. 제가 작년에 우연히 BIKY에 놀러 갔다가 영화 몇 편을 보게 되었는데 제가 다음에 영화를 만들면 꼭 여기에 초청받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근데 이렇게 경쟁 부분에 초청이 되어서 너무 좋습니다. 4차 산업혁명 이후 직장에서 잘린 정철은 집안에서의 역할을 찾기 위해 로봇을 주문합니다. 그러나 이 로봇으로 인해 집안에서의 역할까지 잃을 위기에 처하자 정철은 한 가지 선택을 하게 되는 내용입니다. 점점 기계와 문명이 발전함에 따라 소통의 부재가 시작되고 결국 냉소적인 사회로 변해버리는 양상을 현실감 있게 담아보고 싶었습니다. 언택트가 보편화됨에 따라 사람과 사람들 사이에 접촉이 줄어들고 이 어지러운 사회 현실을 담은 영화들이 주를 이루어 코로나19 이후에는 되게 어두운 영화들이 주를 이룰 것 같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영화를 제작한다는 것은 매우 힘든 일인 것 같습니다. 영화는 사회적 흐름을 읽을 수 있는 영상 뉴스라고 생각합니다. 영화를 통해 사회의 전반적인 문제를 이해할 수 있으며 간접적으로나마 체험할 수 있도록 만드는 매체이기 때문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